여러분, 키워드는 굉장히 중요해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키워드는 그것을 봐야 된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허가에 붙은 기간이 사업의 성질상 부당하게 짧은 경우 자체 X 조건이 O. 그래가지고 맞는 질문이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한 게 이게 바로 키워드입니다. 뭐 더 정확하게는 사실은 뭐 요것만 키워드를 해도 되겠죠. 부당하게 짧은 경우 자체 X 조건이 O. 여러분, 키워드는 굉장히 중요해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키워드는 그것을 봐야 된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그거 아닌 건 안 봐도 된다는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이 행정법 판례의 지문을 복붙해서 나온 행정법 선지에 모든 단어를 안다는 건 불가능해요. 저도 다 몰라요. 예, 저도 거기 나온 단어 중에 모르는 거 되게 많습니다. 근데 제가 모르면은 뭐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까요? 저는 사법시험을 붙은 지 지금 16년이 됐고요. 공무원도 한참 했고, 그리고 여기 나오는 웬만한 행정작용을 다 해봤고, 웬만한 행정소송을 다 해봤고, 밥 먹고 행정소송만 하고, 그 짓이 10년이 넘은 사람인데도 모르는 게 되게 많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아는 거는 제가 되게 열등화가 아니라면은, 제가 보통 사람이라면 여러분들은 더더욱 모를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몰라도 되는 게 뭔지를 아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키워드가 중요한 거예요. 이건 몰라도 돼. 궁금해하지 마. 이건 어차피 몰라도 돼. 어차피 출제자도 그걸 네가 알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 나머지 부분만 보고 답 나와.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게 합격자들이 어느 순간 깨닫게 되는 행정법원 숨은 그림 찾기다. 그게 그 얘기예요. 나머지 것들은 흐린 눈으로 보면 되고 요거를 보고 답을 판별하면 된다. 그게 합격자들이 표현한 숨은 그림 찾기거든요. 그게 키워드예요. 그래서 키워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키워드도 계속 말씀드릴게요.
법알못을 법잘알로 쉬운 희운 행정법, 외계어를 급식어로 쉬운 희운 행정법, 초보도 데리고 간다 씹어 먹여주는 강사. 넘어.